이런 걸로 가면은 후두부도 때려야 되고 신장 같은 데도 때려서 피오줌 싸게 해야 되거든요.
오, 후두 때리죠. 맞아요, 맞아요.
와, 네, 그거는 좀 저는 네, 싫습니다.
이두리 해설위원님 어떠십니까?
아니, 보기에는 재밌겠죠. 그런데 특히나 대한민국에서는 허용돼서는 안 됩니다. 저출산 국가이기 때문에.
그리고 선수 세-, 선수 생명이 <laughs>
저출산 국가이기
아, 역시
그러네요.
때문에.
역시 부, 아니
아, 저출산.
네.
이 학자 그 뭐라고 하지?
아,
그 뭐라고 합니까, 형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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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스컬러.
스컬러?
네.
그, 저, 그 장학금.
아니 아니요. 그 학자 맞나요?
학자? 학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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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우리 먹물.
먹물이라고 해주십시오. 먹물.
네, 우리 이두리 해설위원님이 먹물이 되시더니
네.
네.
좀 이 사회적인 이슈를 조금 더 많이 신경 쓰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저출산 문제 해결해야 됩니다.
네.
지금 보면은 우리 또 주니어 부분이 나왔잖아요.
아유 귀여워.
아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아마추어 대표 단체 케이엠엠에이는 대한민국 저출산 해결에도 이렇게 같이
<laughs> 아, 귀여워.
뭐야 그게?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주니어 부분을 저희가 굉장히 장려하거든요. 주니어는 주니어끼리 붙이고 어른들하고 안 붙여서 우리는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큰 그림을 용준이 형이 항상 그리고 있거든요.
네네.
<laughs> 미안합니다.
야, 근데
지금 저, 정치하시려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지금 예.
마지,
아닌데,
맥, 맥그리거 따라서 대선 출마하시려고.
마지막에 이제 분당 갑 이런 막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laughs>
<laughs> 자,
오.
사실 저희가 귀엽게 보고는 있지만 저 선수들은 지금 또 완전 치-, 치열하거든요.
네, 진심이에요.
아, 지금 페이스 보세요.
그렇죠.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이천십일 년생이니까 우리 막내하고 동갑이네요. 중이, 중이끼리의 대결입니다.
어. 한참 이제 자존심 셀 때예요.
네, 그렇습니다. 질풍노도의 사춘기 두 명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 지금 약간 야인시대 느낌도 나요.
그렇죠. 둘 다 분명히 엄마 전화 잘 안 받을 거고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 스트레이트 들어갔습니다. 오, 라이트.
오우.
오우.
이승호가 좀 더 깁니다. <clears throat> 긴 스타일로 싸우는 이 이승호. 이시우는 좀 더 들어가야 더 낫겠고요. 오, 저 팔 들고 있는 게 야인시대 느낌이 진하게 나는 거죠.
정, 예. 그러면서 스텝 밟으면서.
그렇죠. 싹 보는 거.
자, 근데 정말 멀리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 줌인 한번 들어가야 될 거, 타이틀 한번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지금 약간 경기가 아니라 영화 한 장면처럼
네, 네, 그렇죠.
아.
정말 멀어요.
이미, 이미 이승호 선수의 머릿속에서는 그 음악이 흐르고 있을 수 있어요.
<laughs>
오, 지금도.
어. <clears throat> 오, 저 잠깐 잠깐 뭐죠?
어, 자, 자, 자,
꿀, 꿀,
오오오오.
핵꿀밤,
꿀밤,
예.
핵꿀밤 나왔습니다.
꿀밤이, 꿀밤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자, 지금 다시 야인시대로, 야인시대.
따라다라다라다단 따단.
<laughs> 지금 야인시대예요. 갑니다.
따라다라다라단 따란.
어, 갑자기, 오, 그렇죠. 어, 다리 걸기, 다리 걸기. 자, 그렇죠. 중심 근데 좋습니다. 이, 이시우 일단 중심 좋고요.
저, 저, 저도 킥복싱인 줄 알았어요, 지금까지.
네, 네.
<laughs> 네. 몸싸움 나오기 전까지.
네.
아, 노비스 주니어죠.
네네네.
네.
네. 자, 그렇습니다.
엠엠에이입니다, 지금부터.
그러니까요.
중심 굉장히 좋습니다. 그만큼 두 선수가 타격 위주의 시합을 해왔었는데요.
어, 맞아요.
자, 두 중딩이 야인시대를 찍고 지금 코너로 돌아갔는데, 근데 제가 되게 웃긴 게 저도 저희 막내가 있어가지고 저희 막내 친구들도 있고 관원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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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네들도 야인시대를 알아요.
아, 그래요?
쇼츠를 엄청 봐가지고
어, 그, 음.
아.
이거를 드라마를 본 게 아니라 그냥 쇼츠로 막 싸움 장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많이 봐가지고 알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야인시대 밈을 저희가 하면은 아재들만 웃는 게 아니라 걔네들 똑같이 알고 막 웃고 그
네.
음.
뭘로 놀리는지를 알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아, 정말 그때 너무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쵸. 아, 근데 저는 유에프씨 중계를 할 때 야인시대 얘기를 진짜 많이 하고 싶은데 성승헌 캐스터님이 그만 좀
네.
질색을.
하라고 너무 싫어요.
네.
너 너무 노티난다고 싫어하세요. 못하고 있습니다. 난 장군의 아들 원래 하고 싶었거든요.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제가, 제가 그때 우리 이거 회식 때도 얘기 나와서 여, 여쭤봤는데 아무 대답을 안 해줬는데 장군의 아들이 사극이 아니죠?
예. 예. 아닙니다.
아니죠? 예. 아, 그때도
사극이라뇨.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웃고 지나갔어요.
사, 사극 아니고, 아니 뭐 조선시대 한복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저는 몰라요. 그래서 <laughs> 아, 아, 어.
<laughs> 아니고, 아, 김좌진 장군의 장군이고,
자, 장군이라길래. 네.
장군의
아들, 장군의 아들,
아,
아들이니까 그 다음
예,
아,
세대죠. 네.
김두한을 얘기하는 거라. 자, 그게 똑같은 소재를 다룬 영화거든요, 장군의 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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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더 아재죠. 훨씬 전에 나왔으니까.
어.
오, 백 잡았습니다. 어느새 슬그머니 백으로 갔어요. 자, 지금 근데 지금 아, 그렇죠. 케이지를 이시우 선수가 쓰고 있고요.
어, 지금 채팅창에는 이시우 선수 팬들로 가득합니다.
아, 그래요?
응원이. 예.
자, 다리 걸었고, 아, 하지만 오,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백을 잡혔음에도 불구하고 이시우.
네.
자, 킹덤 산동의 이시우 선수가 킹덤 주짓수 옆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약간 기운을, 예, 받을 수 있을지.
그렇죠. 자, 계속 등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승호.
자, 다리 먹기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네요.
네. 자, 클린치로 쭉, 네, 있다가 떨어졌고요.
자, 다시 앞손 뻗고 오!
오.
원투 들어갔어요.
네.
야, 머리 움직임. 하지만 아, 명중을 못하고, 예.
네.
경기 끝납니다.
아, 네. 두 선수 다 훌륭하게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어...
어, 아까부터 계속 아재 개그를 치려고
네.
<laughs> 지금 기회를 노리고 있나요?
뭔가 그, 그래서 눈치채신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제가 멘트가 좀 많이 줄었습니다.
예. 아, 지금 장전 중인가요?
네, 두, 두 분이 뭐 말씀하실 때마다 약간 그 꼬리를 잡고 뭔가 장난을 치려고 하는데 안 나오네.
아, 아, 예.
다, 다리를 먹고 할 때 어, 뭔가 음식이랑 연관 지을 수 있을까? 안 되네.
아, 다행입니다. 아직까지.
저기요, 선수들이 시합을 하면 선수들을 봐야죠.
<laughs> 자,
어, 그렇게 말씀하시면 할 말이 없잖아요. 정말 나쁜 사람 같잖아요, 제가. <laughs> 네.
<laughs> 이 어린 선수를 보세요. 미안하지 않습니까?
어우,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laughs> 네.
아우, 이승호 선수 축하합니다. 어, 수염이
어. <laughs> 그렇죠. <laughs> 자,
기른 걸까요?
이제 그거죠. 그 이 차 성징이 시작이
네.
어, 멋있다.
되면서, 네.
네.
이제 면, 그러니까 면도기의 필요성을 이제, 어, 절감하게 되는 거죠.
꽤, 꽤 거뭇합니다. 네. 아, 근데 어떠세요? 저는 이제 아직까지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네.
예.
이제 첫째가 아홉 살이고 이러다 보니까 약간 얘들이 막 이렇게 수염이 나고 이러면은 아, 되게 섭섭할 것 같아요, 처음에.
네. 네. 저는 지금 막내가, 이- 저희 막내가 십이월생이어가지고 지금 요 선수랑 동갑인데 이 차
네.
음.
성징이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 수염이 나고 이러진 않았는데, 근데 이제 혼자 잘 나가잖아요.
네. 네.
제가 마흔일곱.